지금부터 제이 회 사단법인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에서 주최하고 기획한 평화통일 제이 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내빈 소개와 기념사를 사단법인 우리 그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 이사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저희 법인 모토인 공정포럼은 고성에서 저명한 강사진을 모시고 백사십여 분의 회원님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제일 기 평화통일대학을 개최하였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단법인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는 두 분의 강사님을 모시고 제이 기 평화통일대학을 개최하고자 합니다. 수많은 열사의 투쟁으로 민주주의를 쟁취하고 현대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통일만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도 남북이 하나 되는 조국의 통일을 위해 모인 것입니다. 조만간 종전선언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올 듯 합니다. 최근에 정보 고위 관계자와 미국 고위 관계자와의 논의가 이루어지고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유엔 총회에서 종전선언의 제안이 북핵 문제 해결에 가속도가 될 수 있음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미국 최고위 정보 당국자와 접견, 한반도 정세를 논의하셨습니다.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끌어들이기 위한 대북 인도적 지원을 위해 위한 움직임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저희 법인 주무관청인 통일부는 남북 교류 협력을 통한 평화 프로세스 진전 차원에서 남북철도와 도로 현대화 구상을 구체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남북 관계 개선을 위한 한 걸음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평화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통일된 합의와 노력이 정말 절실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일상에서 통일을 삶으로 살아낼 준비가 돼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제 복잡한 국제질서 속의 한반도 문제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바라건대 차기 정부에서는 남북이 다시 만나 평화를, 통일을, 그리고 경제협력, 철도, 비핵화를 얘기할 수 있는 때가 멀지 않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제이 기 평화통일대학은 한민족이 해왔던 통일을 위한 노력의 과정처럼 한 발 한 발 나아가서 이 땅의 평화통일을 위한 민간 통일운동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이 땅의 항구적인 평화를 위해 사단법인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왔다는 자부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천, 아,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이일 조선일보에 보면 김구 선생님의 이런 글이 실립니다. 삼천만 동포에게 독고하. 마음속에 삼십팔 도선이 무너져야 땅 위에 삼십팔 도선이 무너질 수 있다. 나는 조국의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되 삼십팔 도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한 안위를 취하여 단독 정부를 세우는 데는 협력하지 않겠다. 이 글을 마음에 새기며 제이 기 평화통일대학은 평화통일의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사단법인 공정평화통일 국민연대 이사장 임지희. 감사합니다.
네, 음, 국민 참 어려워요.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 기본소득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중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 평화통일에 대한 이 기대감이 정말 이제 그 중요한 시점에 우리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에서 주최하고 이제 주관한 이 평화통일대학은 정말 중요한데요. 이 자리를 축하해 주기 오셔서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함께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우선 이제 이석행 위원장님의 축사를 단상으로 모셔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평통연대 그 포천지회 그 창립을 축하드리고 또 이 회를 만들어 들었는데 평화통일대학 그 개최를 좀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평통연대가 그 접경지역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인 조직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이제 들었습니다. 또 그, 그렇게 또 제가 알고 있고요. 어, 매우 의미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은 하고 계신다. 생각합니다.
오늘 그, 그 특히 우리 어, 권, 권혁식 그 대표님께서 전화를 주셨길래 기꺼이 아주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이해한 목사님도 오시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참 의미 있는 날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에, 제가 인간지 운동을 했습니다만은 어, 저는 원래 그 시민사회 운동을 좀 오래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기업에도 좀 있었고요. 어, 대학에도 좀 있었고. 네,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와이엠씨에이 연맹의 지금 에, 그, 그 사회교육위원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평화통일대학이 시민사회의 교육과 연계돼서 앞으로 어, 전국적으로 좀 확산되는 그 역할을 하는데, 제가 좀 말이라도 한마디, 한마디씩 이렇게 좀 어, 하면서 같이 연대할 수 있는 에, 뭐랄까, 지원 세력이랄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좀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시다시피 우리 한반도는 반통일 세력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또 이들이 에, 기득권 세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평통연대, 평화통일대학 우리 위원님들께서 어, 해야 될 역할이 매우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 어, 의식화 그리고 교육 어, 이런 모든 것들이 새로운 담론을 일으켜서 평화통일에 관한 새로운 시각들, 그리고 우리가 알리지 못한 것들을 알려서 많은 지지연대 세력들이 동참을 하고, 그래서 한반도가 평화의 어떤 중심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정치, 사회, 문화, 환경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반도가 격동의 사회를 열어가야 되는데 여전히 이 기득권 세력 때문에 그, 그 이 격동의 사회에 여러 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 포인트 하나가 종, 종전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종, 종전, 한반도 종전이 되면 그거를 바탕으로 유라시아 철도, 유라시아 철도가 열리면은 한반도에서 연해주, 만주, 영국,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지중해까지 연결이 되면 한반도는 그야말로 새로운 차원에서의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중심, 중심 지역이 된다. 라는 측면에서 매우, 어, 앞으로, 어, 길이 좀 기대가 좀 되고요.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시민사회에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어느덧 제가 선배 그 역할을 좀 하게 돼서 이제 필드에는 제가 잘 안 나갑니다만, 어, 이 평화통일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시민사회, 그러니까 시민의 영역에서 제대로 된 교육센터가 좀 약했어요. 그리고 이 시민사회 단체들도 여기에 심혈을 기울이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공평연대 평화통일대학이 전국적인 새로운 어떤, 어, 평화통일에 관한, 어, 그 교육과 그리고 리더십 양성 하는데 적극적으로 기여를 좀 해주십사 하는 좀 제가 이제 말씀 좀 드리고요. 에, 마지막으로 에, 평통연대 차원에서 우리 위원님들의 우리 한국사회의 새로운 담론을 좀 크게 일으키고 그 담론 속에서 새로운 리더십들이 전국 지역에 곳곳에 다 생겨서, 어, 이, 이런 열기가 세계적, 세계, 세계 시민들 속으로 전파됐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우현 이사장님은 탑클래스 사장님을 역임하셨고 현재 성남 천사 운동본부 이사장님으로 계십니다.
경제 방금 소개받은 조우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유서 깊은 우리 포천의 한반도의 중심 도시죠. 포천에서 우리 포천시 공, 어, 공평연대 창립총회를 축하함과 동시에 제가 평소에 존경하신 우리 이해양 목사님의 한반도 어, 종전선언의 의미에 대한 강의를 또 듣게 돼서 좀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우리 공평 평화연대가 어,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에 그리고 어, 남북 관계에 어, 중심 역할할 수 있는 민간단체로서의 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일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목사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 또한 우리 그 김지 이사장님을 비롯한 우리 공평연대 회원님들께서 굉장히 몇 년 전부터 어, 공정포럼으로 시작해서 어, 공정평화 국민연대라는 어, 사단법인으로 이렇게 한층 더 발전된 것을 어, 더욱더 뜻깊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어, 인간 차원에서 어, 평화, 항상 우리가 어, 평화라는 단어는 어, 백 번을 외쳐도 어, 부끄럽지 않고 머리에 항상 따뜻한 가슴이 하는 단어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공평연대, 어, 사단법인 공평연대 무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우리 오늘 이양훈 목사님의 뜻깊은 강의를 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충남도 지부장이신 박성목 지부장님을 단상으로 모셔서 축사를 듣도록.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공정평화통일국민연대 어, 통일대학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먼 길까지 오셔서 이렇게 함께 하시고 또 유명한 우리 이혁 강사님을 초대하셔가지고 어, 통일대학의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적인 최대 과제인 평화통일, 어, 평화통일의 마중물이 될 이기 평일, 어, 통일대학에 참석해 주신 사단법인 공정평화 통일국민연대 관계자 여러분, 수강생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이기 평화통일대학 개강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이곳 한탄강 지질공원센터까지 먼 길 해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올해로 외세에 의해 남과 북으로 나눠져 분단이라는 아픔을 함께 한 지도 벌써 칠십육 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광복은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출발점이자 자유민주주의를 열어가는 희망찬 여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광복의 기쁨도 잠시 다시 남북으로 갈라져 동족상잔의 비극인 한국전쟁과 그리고 군부의 쿠데타로 인한 군사 독재 시절, 그리고 고귀한 희생과 헌신의 양분으로 이룩한 민주화 운동을 거치면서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은 경제 교역 규모 세계 십 위며 군사력 세계 일곱 번째 위대하고 강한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북은 분단된 채 상호 견제와 비방, 대립으로 우리 한반도의 구국의 에너지를 낭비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